선수들에게 힘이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힘든 거 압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럴 때 조금만 더 파이팅 있게 KT 화이팅! KT!
파이팅!
KT!
파이팅!
3번 타자 좌익수 로하스.
Yeah. Otro como yo en el próximo siglo. Mi nombre va para los libros.
다 같이!
로하스!
Por eso es que brillo. A mí no me hablé con bata PR en mi corillo.
로하스!
Por quererme tanto. Viajando el mundo entero, pero siempre
누구?
로하스!
Saben que siempre ustedes que yo les canto. Que sigo siendo el mismo.
와우!
Se sentaba en la falda con abuela.
다 같이!
KT의 로하스!
와우!
KT의 로하스! KT의 로하스!
와우!
KT의 로하스! KT 로하스 파이팅! KT 로하스 파이팅! KT의 로하스!
큰 소리로!
로하스!
로하스 홈런!
로하스 홈런!
하나된 목소리로!
로하스 홈런!
로하스! 파이팅! 4번 타자 일루수 문상철! 자, 다들 기운들 내시고 가자! 문상철! 다 같이!
문상철! 문상철!
KT 문상철! KT 문상철!
신나게 외쳐봅시다.
문상철!
KT 문상철! KT 문상철! KT 문상철!
어떻게!
신나게 외쳐봅시다.
누구?
문상철!
짝짝짝짝짝!
문상철 안타! 문상철 안타! 문상철
응원의 박수! 안타! 안타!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어떻게!
가슴이 뻥 뚫리게.
여기까지! 문상철 화이팅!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거